안녕하세요. 고양오금초등학교 3학년 여러분, 선생님이랑 오늘도 같이 수학 익힘책을 풀어볼게요. 우리 이번 시간에는 직각을 배웠어요. 직각을 배웠으니까 직각의 의미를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1번 문제부터 풀어볼게요. 자, 1번 그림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말을 써 넣으세요 되어 있네요. 왼쪽 그림과 같이 직각 삼각자를 대었을 때 꼭 맞게 겹쳐지면 이 각은 무슨 각이죠? 네, 직각입니다. 자, 2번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보기와 같이 직각을 찾아 요런 각도 표시를 해달라고 하네요. 직각을 찾아서. 자, 그럼 보기가 여기 있어요. 보기 보니까 이렇게 선을 따고 그 다음에 여기 각 표시를 해줬어요. 우리도 한번 같이 각 표시를 해볼게요. 자, 여기 첫 번째는요, 직각이 있나요? 네, 여기에는 직각이 없습니다. 여기에다가 삼각자의 끝부분을 대면 이만큼이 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아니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원 모양의 이 도형은 각이 없어요. 그래서 이 도형도 안 됩니다. 여기에 있는 뾰족한 이 도형은 될까요? 네, 이 도형도 안 됩니다. 우리 삼각자를 대면 이렇게 남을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삼각자 끝부분을 대면 이만큼이 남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남은 이 도형들을 볼게요. 이 도형들에서 직각을 요렇게 요런 모양 삼각자를 댔을 때 딱 맞는 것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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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부분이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도형도 이 부분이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도 얘는 우리 아까 위에서 봤던 직각 삼각자 모양이네요. 그러면 여기가 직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책에는 이렇게만 표시가 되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천천히 마지막 확인하고 3번으로 넘어갈게요. 직각 삼각자를 이용하여서 점, 니은을 꼭지점으로 하는 직각을 그려보래요. 자, 그러면 여러분 직각 삼각자나 직각 삼각자가 없는 친구들은 수업 시간에 활용했던 네모 색종이도 괜찮아요. 그 색종이를 대고 색종이를 여기 꼭지점에 맞게 되고요. 된 다음 쭉 그려주고 쭉 그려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 점 니은을 꼭지점으로 하는 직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나요? 그러면 우리 같이 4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도형에서 직각을 찾고 직각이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보자고 합니다. 자, 그러면 도형에서 직각을 찾고 직각이 모두 몇 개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직각은 아까처럼 삼각자 끝을 댔을 때 딱 맞아야 되는 부분이에요. 여기에다가 만약에 직각을 이렇게 되면 여기는 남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도 남을 것 같고 대봤을 때 여기 하나, 여기 둘, 두 개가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삼각자 모양이랑 똑같죠? 여기 한 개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 아까 이 4번 문제는 3번 문제에서 2번 문제에서 이렇게 생긴 사각형은 몇 개가 있었나요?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네요. 얘는 모양이 이 도형보다 조금 늘어났어요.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넷, 네 개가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삼각자 모양에서 여기가 동그랗게 되어 있지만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여기에 직각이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는 한 개가 되네요. 자, 선생님 저는 몇 개 놓쳤어요 해도 괜찮아요. 우리는 이 문제를 꼭 맞아야 되는 것보다 모르는 거 알고 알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저는 답이 틀려요 라고 생각하지 말고 내가 무엇을 놓쳤는지 같이 보도록 해요. 자, 그 다음에 5번 문제로 넘어갈게요. 직각을 찾아서 써보라고 했어요. 우리 직각을 한번 찾아 써볼 텐데 선생님이 만약에 이걸 하다가 직각을 놓치게 되면 여러분들이 나는 이거 찾았는데 하고 여기 써놨다가 나중에 선생님한테도 알려주세요. 자, 그러면 우리 기역에서 시작하는 걸로 직각을 한번 찾아볼까요? 기역에서 비읍으로 갔다 니은 가면 되나요? 네, 안 돼요. 그러면 여기 각은 직각보다 작아요. 그럼 기역에서 비읍, 디귿으로 가면 될까요? 네, 되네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이 각의 이름은 직각 기역, 비읍, 디귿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기역에서 시작해서 리을 안 되고요. 기역에서 시작해서 미음 안 돼요. 자, 그러면 니은에서 시작해 볼게요. 니은에서 비읍, 디귿 안 되네요. 니은에서 비읍, 리을도 안 되네요. 자, 그러면 니은에서 비읍, 미음은 되나요? 네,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기역도 있고 니은도 있고 디귿으로 가볼게요. 디귿, 비읍, 리을 직각보다 작아요. 디귿, 비읍, 미음은 직각보다 커요. 자, 이제 마지막 리을 남았네요. 리을, 비읍, 미음은 직각보다 작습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이 봤을 때 직각은 여기 있는 직각, 기역, 비읍, 디귿이겠네요. 자, 그러면 또 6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친구들이 설명하는 시각을 구해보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 친구들이 설명하는 시각이 언제인지 볼게요. 첫 번째 친구 1시에서 7시 사이의 시각입니다. 요만큼의 시간 중에 하나겠네요. 그 다음에 긴 바늘이 12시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긴 바늘 12시 가리켜 볼게요. 그 다음에 긴 바늘과 짧은 바늘이 이루는 각은 직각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긴 바늘에서 직각을 만들 수 있는 경우는 9시, 6시, 3시예요. 근데 6시는 안 되네요. 자, 9시랑 3시인데 여기에서 아까 첫 번째 친구가 1시와 7시 사이의 시간이라고 해줬으니까 9시는 벗어나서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설명하는 시간은 몇 시일까요? 3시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수학익힘책 24쪽, 25쪽까지 해봤는데요. 요렇게 했는데 혹시 질문이 있으면 선생님한테 언제든지 다시 말을 해주거나 아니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돼요. 자, 3학년 친구들 고생하셨어요. 밑에 수업 이어서 해주세요.